눈여겨 보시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욥기는 이제 시입니다. 이제 계속 욥기를 보고 있는데요. 욥기를 공부하면서 또 이렇게 욥기 강의를 하니까 재미도 있고 좀 이렇게 새롭기도 하고 합니다. 근데 이 시이기도 하고 욥기를 이제 해석하는데 또 이것저것 어려움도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제 욥기를 이렇게 계속 보는 동안 욥기를 내 삶에 적용시켜 보십시오. 물론 욥의 고난이 나의 고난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게 뭐 쉽게 대입되는 욥에게는 특별한 이 고난이 찾아온 거고요. 근데 저희의 삶 속에서 욥과 같은 고난이 있다, 이런 어마어마한 고난이 있다, 그건 너무 슬픈 일이지만 때로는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 고난의 정도를 좀 이제 우리의 삶에 접목을 시켜보는 거죠. 아, 내 삶 가운데서도 결국 이제 뭐, 아, 옛날에 힘들었고 요즘은 안 힘들어. 뭐 군 생활을 예를 든다면 옛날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요즘은 군대가 군대냐 뭐 이런 말을 하지만, 아니요, 그 청년들에게는 요즘은 군대가 군대입니다. 얼마나 그 현실에 있는 그 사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힘겨움과 어려움이 있더라는 거죠. 우리 때와 또 지금에 있는 그 친구들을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욥의 이 고난과 내가 당하는 고난이 비록 같지는 않을지라도 지금 내가 당하는 게 제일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대입을 시켜보는 거예요. 남들이 말하는 야, 그거 별거 아니야. 아니요, 나한테는 굉장히 힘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접목을 시켜보는 거예요. 이때에 나는 이 욥의 믿음처럼 정말 이 욥기에서 흐르는 이러한 신앙의 고백들, 이런 어떻게 보면 소위 말해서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 같은 이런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한번 접목시켜 보는 거예요. 아, 나도 이때 이렇게 견뎌나가는 건 어떤가. 이렇게 하면서 욥기를 읽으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는 줄 믿습니다. 이 그냥 욥기를 그냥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도 하나님 여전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욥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욥기는 특별히 시라고도 했는데요, 욥기는 논리적이지도 않습니다. 막 들쑥날쑥해요. 뭐 이게 감정선이 그냥 이렇게 한번 쭉 침몰했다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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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승화해서 하나님께 영광 뭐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내려가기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인간적이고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그래서 이걸 볼 때도 아, 이걸 뭐 이렇게 구조 분석하고 막 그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제 욥기의 그 세 친구들과의 이제 이렇게 담화의 첫 번째 담화가 끝나는 거예요. 14장이. 그래서 이제 뭐 욥의 세 친구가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막 말을 해요. 그러면 욥이 대답을 해요. 그러면은 뭐 이게 한 사이클, 두 사이클, 세 사이클까지 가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42장 클라이막스를 찍는 거거든요. 이제 첫 번째 이 사이클이 끝나는 거예요. 첫 번째 사이클이.
세 친구들이 다 나왔고 이제 욥의 대답으로 끝내고 또다시 이제 15장에 엘리바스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게 첫 번째 사이클의 막바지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요 정도 구조들은 있지만 막 이렇게 논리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별히 이제 1절에서 뭐라고 하느냐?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뭐라고요? 여인에게서 태어난 자, 여인의 아들, 여인의 자녀. 어디 창세기부터 출발하지요. 여인의 자녀가 뭐 뱀의 머리를 밟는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지만요. 여인의 자녀는 인생을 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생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류. 그래서 이 생애가 어떻다고요? 짧다고 하고 있습니다. 짧다. 여러분 진짜 인생이 짧습니까? <laughs> 인생 짧습니다. 근데 저희는 인생 짧다 말하는데 100세 인생이라고 그러고 120세 인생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반절 조금 이상 넘어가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아직 반절도 못 산 사람들, 반절 못 산 사람은 햇병아리인가요? 어떻게 돼야 되나요? 네, <laughs> 아직 반절도 못 살았으면 이제 말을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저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반절 이상 좀 살았다고 해서도 뭐 그렇게 오래 산 것도 아닙니다. 사실 100세 인생으로 봤을 때 뭐 한 요 정도 와 있는 거지요. 근데 인생이 짧습니까? 또 어떻게 보면 길다고도 말할 수 있는데 이제 인생은 짧습니다. 그래서 늘 얘기하잖아요. 짧다고, 짧다고. 진짜 짧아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오히려 찰나와 같지요. 하나님 입장에선 그 인생은 찰나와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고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해가 가면 갈수록 너무나도 힘겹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이게 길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짧습니다. 아까 잠깐 군대 얘기했지만 여기 군대에 공감하실 분들이 한 분도 없는 걸 알지만 <laughs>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저는 그랬었어요. 굉장히 길더라고요. 군대 시계는 멈춰있다 이야기하는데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가지? 자유가 억압되어 있고 밖에 뭐 함부로 나갈 수도 없는 거고 모든 게 일과대로 진행이 되는데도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지, 시간이 안 가는지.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짧았던 시간이에요. 그 남자가 그 몇 년 안 되는 그 시간에 정말 나라에 충성할 수 있었고 남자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정말 멋있는 땀 흘리면서 정말 재미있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귀하디 귀한 짧은 시간이었더라고요. 근데 정말 짧습니다. 근데 그 인생 가운데 우리는 뭐하고 삽니까? 1절에 보니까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이렇게 살아가요. 이게 인생이에요. 욥이 말하는 인생을 그냥 굉장히 함축적으로 말하는데요. 생애가 짧은데 걱정이 가득하대요. 걱정이.
여러분 진짜입니다. 아, 참 어떻게 이 걱정이 이렇게 많은지, 저희도 걱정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지요? 그래서 옛날에 읽었던 책 중에 뭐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였는데, 뭐 걱정의 도가 지나치면 밖에 나가서 걸으면 하늘이 무너질까 봐 걱정한대요. 하늘이 무너질까 봐 걱정해서 집으로 달려들으면 지붕이 무너질까 봐 걱정한대요. 도대체 어디에 가야 되는 겁니까? 제가 그거 읽으면서 야, 이 말이 참 맞다. 걱정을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정말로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자동차를 운전해도 그렇고, 내가 어딘가를 걸어갈 때도 그렇고, 걸어가는데도 얼마나 많은 위험 요소가 있는지 아십니까? 횡단보도를 건널 때 내가 이 횡단보도를 정말로 파란 신호에 건넜다고 안 치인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요즘 우회전 차로 그 사고가 그렇게 많다지요. 그래서 우회전 그 신호등이 있을 때 우회전 하지 말라고 계속 법안들이 나오고 그렇게 강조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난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 걱정들을 항상 동반할 수밖에 없는 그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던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인생입니다. 인생입니다. 짧게 얘기하면. 그리고 2절에 뭐라고 합니까? 욥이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한다. 꽃과 같이 시든다는 거예요. 요 앞에도 꽃이 있는데 매주 이제 꽃을 이제 하지요. 근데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밖에 들에 핀 꽃들 봤습니까? 금방 시들어 버리죠. 근데 꽃이 아름다운 이유가 왜 아름다운지 아세요? 한 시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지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그 짧은 찰나에 아름답게 피는 꽃이 아름답다라는 거죠. 왜요? 빨리 시들어 버리니까 그만큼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참 꽃과 같은 인생, 꽃과 같은 인생. 잠깐 피었다가 잠깐 지는, 어쩌면 이게 인생입니다. 시들어 버립니다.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뭐 백일홍이라는 꽃도 있지만 그 꽃도 결국은 시들어 버립니다. 영원할 것 같지요? 아니요. 잠깐 있다 갑니다. 세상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떠나가고 하나님을 저버리는지 아십니까? 자기 인생이 영원하다고 착각을 해요. 내 인생이 뭐 영원히 지금 뭐 잘 나갈 거라고 자꾸 착각을 합니다. 근데요, 아, 내 인생이 시들어 버리는구나. 그럼 그때 누굴 찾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찾게 돼 있습니다. 내 인생을 지금도 주장하시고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는 분, 내가 내 하잘것없는 힘으로 살아낼 수 없고 오늘도 하나님 부어주시는 신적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 때에 하나님을 찾게 되지요. 우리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에서 이끌어 재판하시나이까? 이 같은 자를 욥이 깨달아요.
그리고 주님이 무엇 한다고요? 눈여겨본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시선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여전히 나를 돌아보시는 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 개입하시고 내 인생을 돌아보시는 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우리의 머리털 하나 하나 하나까지도 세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옛날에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고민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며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신다며요. 근데 제 인생에 하나님 다 세세히 개입하셨으면 제 인생에 왜 이렇게 어려운 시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미리미리 다 예비하시고 이 어려움도 좀 피해가게 하시고, 그냥 그 성경에 말하는, 제가 또 요셉인데 요셉처럼 형통한 삶 살아가면 안 됩니까? 하면서 그렇게 원망했던 적도 있습니다. 왜 예비하지 않으십니까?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요, 하나님은요, 눈여겨보시며 여전히 우리 인생 가운데 섭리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때는 잘 몰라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눈동자같이 나를 지키시고 내 인생에 개입하셨구나. 정말 신기하지요? 제가 필요해요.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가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런 이런 여건이 필요합니다. 구했을 때 즉시로 그때 응답이 안 됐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까치를 보내주시기도 하셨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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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지고 해결해 주시는 경우도 있었고, 시간 지나서 알아요. 시간 지나서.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를 눈여겨보셨구나. 이걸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도 나를 보고 계시지요? 저 하늘에 계신지, 아니요, 내 옆에 계신지, 지금 어디에서 지금 나를 눈여겨보고 계시지요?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5절에 뭐라고 합니까? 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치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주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세요. 근데 그렇다고 우리에게 자유가 없느냐? 아니요. 우리에게도 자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의지에 또한 개입하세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의지의 결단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조차도 하나님께서 사실 선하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이게 참 굉장히 이게 제가 설명하기가 힘든데요. <laughs> 잘못 설교했다가 아동부에서 어떤 애는 가가지고 부모님한테 이랬대요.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어차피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운명론에 사로잡혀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 부모님이 어떻게 가르치길래 애가 요마야 목걸입니까? 하면서 전화가 왔었는데 운명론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한 의지적으로 결단했을 때 하나님의 섭리가 또한 개입하시더라는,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의 섭리는요, 이루 말할 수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또 재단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근데 엄밀히 조금 좀 엄격하게 좀 얘기해서 자유의지가 없어요. 좀 엄격하게 얘기하면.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람은 선한 걸 택할 수 있다? 성경적으로 봅시다. 하나님, 사람은 선한 걸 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인간은 전적 타락, 완전히 타락했어요. 지정의가 타락했어요. 그래서 원래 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은 선한 걸 택할 수 있었습니다. 선과 악을 택할 수 있었어요. 근데 뭘 택했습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걸 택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뭐만 택해요? 인간은 계속적으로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냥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면 파멸이요, 절망이요, 멸망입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하지만 내 안에 누가 들어오시면? 성령님이 들어오시면, 내 안에 누가 계시면? 하나님이 오시면, 하나님이 계시면 그제서야 내가 이제 드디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래서 말씀 안에 하나님의 주시는 신적 권능으로 살아내는 것이 주의 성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육신은 어디로 가요? 자꾸 치달아요. 저 악으로, 저 죄로 자꾸 치닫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쳐서 복종시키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고자 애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요, 엄밀히 또 얘기한다고요. 자유의지가 엄밀하게 좀 보면 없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 누구를 의지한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자 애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인생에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선택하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성도들의 삶임을 믿습니다. 잠깐 피었다 잠깐 지지만 내가 수많은 시행착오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면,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형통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6절에 뭐라고 합니까? 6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이건 홀로 있게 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좀 보시면 품꾼이라는 단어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 품꾼은 무엇입니까? 하루 일하고 하루 삯을 받는 거예요. 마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하루의 일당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품꾼은 어디 가서 쉬어요? 집에 가서 가족과 그 하루의 녹봉을 가지고 맛있는 걸 사서 먹으면서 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바라는 건 품꾼과 같은 이 삯을 받고 쉼을 허락하여 달라는 것, 홀로 있게 해달라는 것은 쉼을 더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개입하여 주시고 나를 눈여겨보시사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정말로 다시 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금 마무리를 달라는 거예요. 고난과 이 역경에 지금 마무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구하십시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도와주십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인생이 평안하게 되고 또한 쉼을 누리게 되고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뛰어넘게 하시고 해결하여 주는 역사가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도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